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삼월 삼일 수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 일제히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 마이너스 영 점 사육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 마이너스 영 점 팔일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 지수 마이너스 일 점 육구 퍼센트. 이날 뉴욕 증시는 미 국채금리 동향을 주시하면서 변동성이 커진 가운데 주요 기술주들의 valuation 부담 등이 재부각되면서 삼 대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처음 상승으로 출발하다가 점점 하방 압력을 받았고, 특히 전날 삼 퍼센트 이상 상승했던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일 점 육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주요 기술주들이 valuation 부담 등의 약세를 보인 점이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이 되었는데요. 최근 미 국채금리가 급등세를 보인 가운데 valuation 부담이 커지면서 저금리의 혜택을 가장 크게 받는 고평가 기술주의 부담이 될 것이란 우려가 재부각되는 모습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페이스북, 넷플릭스, 테슬라 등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다만 지난주 일 점 육 퍼센트 위로 올라서기도 했던 미 십 년물 국채금리는 연준의 이 고위 관계자의 발언 속에 전일에 이어 이날도 일 점 사 퍼센트 수준에서 거래되는 등 다소 안정된 모습을 이어갔습니다. 라엘 브레이너드 페드 이사는 지난주 국채 수익률 급등과 속도에 눈길이 쏠렸다며 우리의 목표를 위협하는 무질서한 상황이나 지속적인 국채 수익률 상승을 본다면 걱정될 것이라고 언급했고, 이어 면밀하게 시장 전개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미 경기 부양 기대감과 코로나십구 백신 기대감은 여전히 지속되고 있는 모습, 모습이었습니다. 지난 주말 미 하원이 일조 구천억 달러 규모 경기 부양책 법안을 가결한 가운데 상원은 마지막 조정 작업에 돌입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미 의회는 일조 구천억 달러 규모 추가 경기 부양안을 오는 십사일 전까지 마무리 짓겠다는 계획입니다. 또 조 바이든 미 행정부는 제약사 머크가 존슨앤존슨이 개발한 코로나십구 백신 생산을 맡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머크가 일 회 접종만을 요구하는 존슨앤존슨의 백신 생산을 맡으면서 집단 면역에 대한 기대가 커지는 모습입니다. 그에 따라 어제도 미국장에서는 이렇게 대부분의 섹터가 다 하락세가 우세했던 가운데 그 크루즈 관련주들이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발표된 경제지표는 다소 부진한 모습이었습니다. 공급관리협회 뉴욕에 따르면 지난 이월 뉴욕시 비즈니스 여건지수는 전월 오십일 점 이에서 삼십오 점 오 포인트로 십오 점 칠 포인트 급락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오월 이후 최저치였습니다.
또 이날 국제유가는 산유국 증산 가능성 때문에 하락을 했는데요. 어, 더블유티아이 사월 인도분 가격은 전거래일보다 마이너스 일 점 사칠 퍼센트 하락한 오십구 점 칠오 달러에 거래 마감되었고, 브렌트유는 일 점 오오 퍼센트 하락한 육십이 점 칠 달러에 마감했습니다. 또 어제 줌비디오는 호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시외에서는 올랐다가 정규장에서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 급락하는 모습을 보이며 전날의 상승분을 모두 반납했습니다. 또 소비주인 타깃도 양호한 실적을 발표했지만 마이너스 육 점 칠칠 퍼센트 하락했고, 콜스는 호실적 발표 속에서 영 점 육삼 퍼센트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의 이 하방 압력에 따라 어, 반도체며 전기차며 이렇게 대부분의 이 섹터들이 다 파랗게 마이너스 되는 거 여기 보이시죠? 그나마 이렇게 식음료 쪽, 뭐 소비재 쪽에서 살짝살짝 소폭 상승 혹은 보합권을 보이고 있고, 나머지 음, 이렇게 전기자동차 쪽에서 테슬라랑 니오 어, 급락하는 모습을 또 보였습니다. 수소랑 태양광도 전날의 상승분을 다 토해내는 하락을 보여주고 있죠. 음, 그렇다면 이제 우리나라 장 또 오늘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요. 사실 우리나라 장은 어제도 그렇고 미국장이 좋다고 해서 막 좋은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외인과 그 기관의 수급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 이제는 좀 아시겠죠? 그러니 이제 우리, 우리도 오늘 같이 한번 또 잘 대응하면서 화이팅 해봅시다. 오늘도 장중 대응을 위해서 여러분들과 점심방송 한 시에 찾아뵐 테니까요. 이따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 그럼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